기다려. 나이스. 나이스. 아이! 집 가야겠네. 뭐해, 뭐해, 뭘 가. 뭘 왜 죽었어? 어, 애쉬 이킬 개꿀띠잖아. 아. 나이스! 나 죽. 이거 라인 밀어야겠다. 라인 밀게요, 이거. 라인 빨리 밀어버리자, 이거. 말파 부활해서 오니까. 라인 박을 수 있나? 제발. 제발. 라인 못 박으면 나 너무 노이득이다. 좋았어! 일단 애쉬 삼 킬 먹었어요. 이건 씨발 bottom 이겨야지. 못 이기면 사람 새끼냐 이게. 이겼죠. 이게 역시 역시 역시. 어, 존나 세요 딜. 어떻게 자주 한개 가는데 그냥 그냥 센 건가? 사 킬이에요 애쉬. 아 씨야, 너 왜 이렇게 레벨 빠르냐? Top? Top 가나? Top 가나? Top 가나? Top 가나? 까비. 어, 세트형, 세트형, 아, 세트형. 아, 근데 평타 캔슬이네, 씨발. 아!
아, 더러워!
와. 여기 있다, 엑사이. 나이스. 어씨, 개꿀맛. 꺼져, 이 새끼야. 다 해볼 것 같은데. 이럴 줄 알았어. 오. 나이스! 아, 이러면 이득이지. 저리 가. 오마야 뭐 신데이로 나니. 꿀띠죠. 볼베 내려오죠. 응, 볼베 와봐.
이거 안 먹냐? 이걸 안 먹으러 와, 렉사이? 나이스. 여기로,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렉사이? 빼봐, 일단. 나이스! 잡았죠?
아, 더러워!
잘 가라, 친구야! 어디, 어딜 그렇게 따라와, 이 돌덩아. 뭐, 뭐해? 못 빠졌어요. 뿅. Nice, nice, nice. 잘 가라, 친구야. 어, 안 죽어? 레드딜! 오, 쉣. 너라도 죽어라, 친구야. 개꿀띠 무빙. 죽어, 이 새끼야! 어디서 깝죽거리고 있쩡! 뭐야, 이거. 어, 끝났다. 치지. 지지.